평화만큼 존귀한 것은 없다. 평화만큼 행복한 것도 없다. 그리고 평화야말로 인류가 반드시 나아가야 할 근본의 제일보여야 한다. 이 말은 누군가의 이상이 아니라 한 인간이 자기 인생을 걸고 남긴 선언이었다. 천구백육십 년 시월 이일 서른두 살의 한 청년은 가슴에 평화의 불길을 안고 세계를 향해 길을 나섰다. 그의 이름은 야마모토 시니치. 그리고 이 이름은 소설 속 인물이기 이전에 우리 각자의 삶에 던져진 질문이었다. 내가 그 스승을 만난 지 오십이 년이 되었다. 그 긴 시간 동안 나는 완벽한 인간이 아니었고 늘 흔들렸으며 때로는 두려움 앞에서 멈춰서기도 했다. 그러나 삶이 어두워질 때마다 돌아갈 수 있는 등대가 하나 있었다. 평화를 사랑하는 마음을 인간의 존엄으로 끝까지 밀고 나가신 분. 이케다 다이사쿠. 그분이 나의 스승이었다. 스승은 나에게 싸우라고 가르치지 않았다. 다만 포기하지 말라고, 인간을 믿으라고.
평화를 삶으로 증명하라고 말씀하셨다. 이천삼 년 나는 에스엔에스라는 공간에 하나의 결의를 남겼다. 이천삼십 년까지 나의 일생의 궤적을 사제불이의 마음으로 스승과 함께 걷겠다. 그때는 아직 이천삼십 년이 이렇게 빨리 다가올 줄 몰랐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았고 삶은 항상 계획보다 거칠었다. 그러나 서원은 지워지지 않았다. 그것은 기억이 아니라 약속이었기 때문이다. 스승이 이 세상을 떠나신 지 삼 년. 어떤 날은 문득 이제 정말 혼자가 된 것 같았다. 그러나 알게 되었다. 스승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나의 선택 속에 살아계신다는 것을. 평화를 선택할 것인가, 침묵할 것인가. 존엄을 택할 것인가, 편의를 택할 것인가. 그 갈림길에서 나는 늘 스승의 등을 본다. 광선유포는 거창한 말이 아니다. 누군가를 포기하지 않는 것. 사람을 숫자로 보지 않는 것. 분열의 언어 대신 연결의 언어를 선택하는 것.
내가 잘 살았는지의 기준은 얼마를 남겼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인간을 지켜냈느냐다. 이것이 스승에게 배운 평화의 실천이었다. 지금 나는 인생의 총결산이라는 말 앞에 서 있다. 마지막 진검승부는 타인과의 경쟁이 아니라 나 자신과의 약속이다. 두려워도 물러서지 않겠다. 평화를 말하는 사람으로 끝까지 평화를 살아내겠다. 이천이십육 년 청년 약동의 해. 나는 다시 서원을 세운다. 평화를 사랑한 스승의 마음을 내 마음으로 삼아 기승전결 승리의 인생을 완주하겠다고. 이것이 나의 삶으로 쓰는 평화 선언이다.